콜은 풋이 이 점 칠팔, 시가 붕괴하고 이 점 칠오 붕괴시 재교차가 돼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 점 칠오를 붕괴해야 콜을 볼 수 있다. 이 점 칠오, 이 점 칠오가 교차 실패지 않습니까? 콜에서 풋으로. 그래서 이 점 칠오를 얘가 붕괴해야 콜로 재교차되고 콜이 시가 돌파한다는 얘기입니다. 예, 이 점 칠오, 칠사, 호가 전, 호가가 빨간 걸로 바뀌어야 돼. 안 바뀌면 안 돼. 얘가 이 점 칠오 붕괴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호가 오백 개, 천 개 이상 나와야 돼요. 여기서. 그래야 콜이 시가 돌파해서 이제 중요 가격 찍으러 갑니다. 중요 가격 찍으러 갈 수 있어요. 얘가 이 점 육대로 내려와 버려야 돼. 이 점 육대로 호가가 여기서 천 개 이상. 그렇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시가 지켜야 된다. 시가. 시가 지켜야 돼. 시가. 시가. 어, 그러면 시가만 지키면 이 점 팔공, 이 점 구칠까지는 갈 수 있습니다. 이 점 구칠까지만. 아니, 이 점 구칠까지만이 아니라 이 점 구칠까지는 일단 갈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삼일이에서는 오 점 일이, 아니 오 점 일육. 시가 지켜야 된다는 조건입니다. 호가 안 바뀌면 안 돼요. 호가가 붕괴돼야. 네. 더 나와야 돼, 더 나와야 돼. 더 나와야 돼요. 사 점 공팔, 그렇죠. 사 점 공팔 붕괴하고, 그렇죠. 그렇죠. 얘는 뭐 붕괴해야 돼? 이제는 사 점 팔오까지 붕괴해버려야 돼. 네. 사 점 공팔 확 붕괴해야 돼. 삼십만 원대 내려가야 돼. 삼십만 원대 이 점 오공 붕괴하고 이 점 오공 호가 여기 더 나와야 돼. 사 점 공팔 올라오면 안 됩니다. 사 점 공팔 붕괴해야 돼. 한 번 더 봅시다. 예, 이제는 어떻게 보시냐면은 오 점 일, 오 점 일이가 오 점 일육 올라오면은 좀 위험 신호를 느끼고 중앙값 줄 때는 무조건 푸시 중앙값 올라올 때는 청산 각오로 그렇게 봅니다. 호가 여기서 이천오백 개, 삼천 개 나와지. 사 점 사육까지 사천 개 이상 나와야 돼. 안 나오면 안 돼. 교차 실패 형태는 계속 있기 때문에 안 나오면 안 돼. 아무튼 삼 점 구삼이 사 점 공팔 돌파시면 올 청산한다. 딱 그 저 중간값 들어오신 분들 그렇게 마음 먹으세요. 그러지만 않으면 이제 거기만 안 올라오면 얘가 사 점 팔오, 사 점 육육까지 내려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얘가 사 점 팔오 붕괴하고 사 점 육육까지 내려가면 삼, 이 점 일구는 이 점 삼삼까지는 갈 수 있습니다. 이 점 삼삼까지. 오케이. 좋아요. 오케이.
사 점 팔오만 붕괴하자. 사 점 팔오, 사 점 팔오. 호가 사천 개 넘었죠? 이제 오천 개 나와야 되겠네. 오천 개 나와야 사 점 육육 만나러 가겠네, 얘가. 그러면 이 점 이이는 이 점 삼삼 만나러 갑니다. 이 점 삼삼까지 일 차 목표. 일 차 목표 사 점 팔백 개. 오천 개 이상만 나오자. 오천 개 이상만. 오천 개 이상만. 오천 개 이상만. 얘네들이 전저 부근입니다. 여기 보십시오. 이 점 이이, 얘는 이 점 팔오. 얘 사 점 팔오만 못 올라오면 전저 가서 터치할 수 있습니다. 풋은. 그러면 얘네들은 위로 올라갈 수 있겠잖아요. 일단 이 점 삼삼부터. 또는 하시고. 네네, 네. 이제는 보시면은 여기 이제 마무리를 할게요. 교차 실패가 났어요. 교차 실패가 이 점 삼삼, 이십만 원대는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이 점 이구. 그러니까 이제는 얘가 이 점 삼오가 이 점 삼삼을 붕괴해야 이제 콜이 다시 얘가 이제 저기 뭐야 사 점 육육 만나러 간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다 청산해버린 사람은 다 청산해버린 사람은 얘가 이 점 삼삼 붕괴시는 뭐 소량으로 한번 볼 수가 있는 거고, 콜을. 그 다음에 뭐 그것도 나는 두려워 싫다. 그러면 얘 사 점 육육이 얘가 내려가서 만들어진 후에 풋에서 붕괴시 콜을 다시 한번 볼 수는 있습니다. 아직 시간적인 여유가 아직도 많기 때문에. 그리고 또 저기 뭐야 풋을 보려면 사 점 삼공이 삼 점 팔사 붕괴 전까지는 풋을 못 봅니다. 사 점 팔, 삼 점 팔사 붕괴 전까지는, 그 전까지는 풋 반등을 이용해서 콜 자리를 노리시면 됩니다. 수고들 하셨고요. 제가 또 특이사항이 있으면 문자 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장 리딩 일부를 유튜브에 업로드했습니다. 참고하시고요. 오늘은 풋 반등을 이용해서 콜 자리를 노렸다면 어, 콜에서 큰 수익을 낼 수 있었습니다. 명가에서는 매일 리딩 때 정확한 진입 자리와 청산 자리를 회원분들과 공유하고 특급 매매 기법, 중요 가격 생성 과정, 적용법까지 총망라해서 특강을 합니다. 참여하시려면 문자 주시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시청하시는 분들께서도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많이 해주시면 항상 성의껏 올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